에베소서 4장 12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4장 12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교회는 한 사람으로 교회가 이루어질 수는 없습니다. 교회는 공동체입니다. 다시 말하면 교회가 한 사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두 사람 이상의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서 공동체를 이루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즘 익명의 그리스도인들이 많아진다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소속되기를 싫어하는 사람들이다. 요즘 이제 젊은 세대들은 굉장히 아주 그 독특한 생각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믿고 싶은데, 하나님은 믿고 싶고 하나님을 믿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교회는 싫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사랑선교 교회에 예배에 와서 한 달쯤 다니다가 사람들이 알아볼 만 하면 또 이제 다른 교회로 가서 또 한 달쯤 다니고, 이렇게 어느 교회에도 나를 구속하는 사람이, 아는 사람이, 아는 채 하는 사람이 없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는 젊은이들이, 아니 뭐 젊은이들뿐만 아니라 연세가 드신 분들 가운데도 그런 분들이 많이 생겨난다고 합니다. 등록되지 않는 익명의 그리스도인 뿐만 아니라 교회에 등록을 해서 한 교회에 소속이 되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조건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는, 우리 집에는 목사님 심방을 오지 마세요. 우리는 우리 집에 누가 오는 게 싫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구역에서도 빼주시고 또 기관에서도 빼주시고 그냥 가만 내버려 두세요. 건드리지 마시고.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싶어하는 분들도 있어요. 어떡하겠어요? 내버려 둬야지. 그렇게라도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데 믿음이 성장하고 성숙하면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그것이 틀렸다는 사실을 알게 되겠죠. 여러분, 교회는 공동체입니다. 공동체. 나 혼자서 교회가 될 수가 없어요. 자동차 한 대를 만들려고 하면 차에 따라서 다른데요. 보통 작은 부속품까지 다 합하면 2만 개에서 약 3만 개 정도의 부품이 들어가서 차 한 대를 만든다고 합니다. 그죠? 하나하나의 작은 부속들이 모여서 차 한 대가 이루어지는 것이고, 비행기 한 대를 만들려고 하면 뭐 수십만 개의 부속품이 모여서 한 대의 비행기를 만든다고 합니다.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죠.
아주 특별한 한 사람에 의해서 교회가 세워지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같은 사람이 있어도 바울과 같은 사람이 있어도 그 한 사람에 의해서 교회가 만들어지지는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에베소 4장 11절에 보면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았으니, 12절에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그리스도의 몸이 뭡니까? 교회잖아요. 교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불러주신 이유는 매우 다양하지만 매우 다양하잖아요. 뭐 여러분 우리 가운데 얼굴 모양이 같은 사람이 한 사람도 없잖아요. 참 하나님의 솜씨가 얼마나 좋은지 쌍둥이도 달라요. 그죠? 쌍둥이도 다르잖아요. 이 세상에 70억 인구 가운데 똑같은 얼굴이 있다 없다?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이 얼마나 뛰어난지 그렇게 매우 다양한, 매우 다른 독특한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만든다는 겁니다. 필요 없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죠. 예. 시험 들게 하는 사람도 교회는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이 필요해요. 그 사람 때문에 기도하고 모델이 되는 겁니다. 저렇게 닮지는 말아라. 예. 저렇게 신앙생활을 하면 안 된다. 저건 틀린 거다. 모델이 되는 거죠. 그 때문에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다양한 매우 독특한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의 교회를 형성해 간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공동체인데 어떤 공동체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본문의 말씀 몇 가지로 얘기를 하고 있죠. 첫째로 교회는 신앙 공동체라고 할 수 있어요. 신앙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 여러분 오늘 13절에 보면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하나님의 아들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구원을 받게 되는 예수를 믿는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가 바로 우리라고 하는 겁니다. 신앙의 공동체라는 거예요. 함께 예배하고 함께 예배하는 거죠. 여러분 혼자서 집에 앉아서 TV에 나오는 설교를 듣고 뭐 헌금을 하고 그런다고 해서 그게 예배가 되는 게 아닙니다. 예배 공동체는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이 신앙 공동체죠. 우리는 믿음의 공동체입니다. 함께 예배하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전도하고 성경 공부하고 함께 봉사하는 겁니다. 그리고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마지막 이렇게 말씀하셨죠. 사복음서 끝부분에 보면 너희는 함께 모여서 성령의 오심을 위해서 기도해라. 그들은 120명이 함께 모였습니다. 120명이 모여서 함께 모여서 간절히 기도했고 결국 사도행전 교회의 출발이 되는 성령의 임재하심이 있었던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하는 이곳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고 기적이 있습니다. 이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시는 거예요. 함께 예배하는 신앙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 기도의 공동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2장 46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예배당에 모이기를 힘쓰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모이는 공동체입니다. 모이는 공동체. 모여서 뭐 해요? 예배드리고. 우리 모여서 고스톱 치는 게 아니잖아요. 예. 모여서 예배하고, 모여서 기도하고, 모여서 찬송하고, 그죠? 모여서 말씀 배우고, 그리고 우리 교회 공동체는 흩어지는 공동체입니다. 여기 모였다고 해서 우리가 여기 사는 게 아니잖아요. 아무리 하나님의 교회가 은혜롭다고 할지라도, 아무리 예배에 기적이 임한다라고 할지라도, 여러분은 예배를 마치면 여러분의 남편과 아내와 가족이 기다리고 있는 여러분의 가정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여러분의 직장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곳에서 새로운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예배하고, 예배가 끝나면 또 함께 흩어집니다. 함께 모여서 계속 같이 살자. 이단입니다. 이단. 예. 우리는 같이 모여서 함께 사는 게 아니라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은혜 받고 능력 받으면 다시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세상으로 돌아가서 거기서 전도하고 거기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고 거기서 예수의 제자로 살아 그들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믿음의 공동체라는 거죠. 우리가. 또한 우리는 사명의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16절에 보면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우리 몸에는 사지백체가 있습니다. 하는 일이 다르죠. 팔이 하는 일이 다르고, 그죠? 코가 하는 일이 다르고. 코는 무슨 일을 합니까?
기분 나빠서 대답 안 하세요? 유치원생도 아닌데. 각자가 하는 일이 다르죠. 근데 여러분, 코에게 밥을 먹일 수 있습니까? 없죠. 코는 냄새를 맡는 일을 합니다. 입은 음식을 먹는 일을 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일을 합니다. 귀는 소리를 듣는 일을 합니다. 각자가 하는 일이 달라요. 역할이. 교회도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매우 다양한 사람들이 있지만 그 사람들이 사명의 공동체가 되어서 각기 다른 일을 함으로써 하나님의 교회가 온전케 세워져 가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만 개의 부품으로 이루어진 자동차가 잘 달리기 위해서는 그 부속품들이 하나하나가 그 역할을 제대로 수행할 때 자동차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바퀴를 하나 빼놓으면 갈 수 있습니까? 수십억짜리 차라고 할지라도 4개의 바퀴 가운데 하나를 빼놓으면 그 차가 달릴 수가 없어요. 다 고정 자리에서 자기의 역할을 감당할 때에 그게 자동차가 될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교회도 모든 사람들이 각자 다르지만 모양도 다르고 성품도 다르고 하는 역할도 다르지만 자기의 자리에서 사명을 감당할 때 건강한 교회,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될 수 있다. 그 말입니다. 교회는요, 말이 없는 사람도 필요하고 말이 많은 사람도 필요하고, 말이 없는 사람만 모이면 무슨 재미가 있겠습니까? 그죠? 음식을 잘하는 사람도 있어야 되고 잘 먹는 사람도 있어야 됩니다. 음식을 잘 하는 사람만 모이면 누가 먹어요? 예, 먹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예, 다른 사람을 막 기분 좋게 하고 다른 사람이 막 먹고 싶은 생각이 들도록 먹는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예, 막 줬다가도 뺏고 싶게 그렇게 먹고 있는 사람도 있잖아요. 예? 여러분 TV에 보면은 먹는 것만 가지고 돈 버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너무 잘 먹어가지고 홈쇼핑 보세요. 그죠? 막 잘 먹어가지고 그 사람은 먹는 걸로 돈 버는 사람. 매우 다양한 사람들이 있어요. 사명의 공동체라는 거예요. 다른 일이 다르지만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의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교회를 건강하게 하는 겁니다. 교회는 아이도 있어야 되고 어른도 있어야 되고 젊은이도 있어야 되고 연세가 드신 100세가 넘은 어른도 계셔야 되고, 여러분 다 100세 장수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한 사람만. 실실 웃은 사람은 99세까지만 사세요.
교회는 매우 중요한 선교의 공동체입니다. 여러분, 특별한 사람이 선교하는 게 아닙니다. 모든 교회는, 자, 그럼 여기서 잠깐, 교회가 뭡니까? 내가 교회죠, 내가. 여러분 모두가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교회로 부르신 거예요. 이걸 한데 모아서 교회 공동체가 되는 겁니다. 우리는 선교의 공동체. 선교의 공동체가 되어서 모든 열방과 민족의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해서 그들로 하여금 구원받은 백성으로 만드는 중요한 역할을 우리가 감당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감당하고 있는 많은 선교지가 있습니다. 돕고 있는 수많은 선교사들이 있습니다. 개척한 교회들이 있습니다. 특별한 한두 사람이 그 일을 감당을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함께 기도하고 함께 헌금하고 함께 헌신해서 그 선교지를 섬기는 역할들을 우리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무슨 공동체? 선교의 공동체이다. 예배 공동체이고 선교의 공동체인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비전의 공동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같은 비전, 같은 가치, 같은 목적을 향해서 나아가는 것이죠. 우리 교회 가장 중요한 비전이 뭡니까? 선교하는 공동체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루는 것이고, 또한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을 21세기를 이끌어갈 수 있는 위대한 하나님의 지도자로 세우는 것이 우리의 비전입니다. 이 비전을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준비되어서 열방을 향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이루어가고 복음을 증거하고 돈을 많이 벌어서 많은 사람들을 먹이고 입히는 그런 위대한 일꾼들이 되는 것이 우리의 비전이다. 우리의 자녀들의 비전을 위해서 우리는 함께 기도하고 나가는 것입니다. 또한 교회는 친교의 공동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친교의 공동체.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면 두 가지를 정말 좋아해야 되는데, 첫째는 하나님을 좋아해야 되고 두 번째는 사람을 좋아해야 됩니다. 사람이 좋습니까? 별로 안 좋으신 것 같아요. 사람을 좋아해야 됩니다. 여러분, 사람을 좋아해야 돼요. 사람을 좋아해야 됩니다. 예. 제가 젊은 사람 자꾸 얘기해서, 저도 젊은 사람입니다. 비웃는 겁니까?
사람을 싫어해요. 자기 가족만 좋아해. 가족끼리만 먹고 가족끼리만 가족끼리만 가족끼리만. 여러분, 그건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는 사람을 좋아해야 돼요. 모든 사람을 좋아해야 돼요. 아멘을 하세요. 모든 사람을 좋아해야 돼요. 여러분 아세요? 여러분 가정에 정말 손님이 많이 와야 돼요. 여자들만 대답하세요. 손님이 많이 와야 돼요. 남편이 친구 좀 데리고 올라가면 여보 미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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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미쳤구나 미쳤구나. 그러지 말아요. 손님이 많이 와야 돼요. 특히 믿는 사람이 많이 와서, 여러분 믿는 자가 오면 항상 그 가정을 위해서 축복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이 가정 축복해 주시고 얼마나 좋아요. 어? 얼마나 1년 가도 손님 한 사람 오는 개미새끼 한 마리 들어오는 집이, 그것도 안 들어오는 그런 집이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 중에도 그렇게 살지 말아요. 어? 그렇게 살지 말라니까. 많이 오라고 해야 돼. 여러분의 문턱을 넓혀서 누구든지 오세요. 누구든지. 왜? 교회는 친교의 공동체입니다. 함께 기도해주고, 함께 걱정해주고, 함께 염려해주고, 함께 도와주고, 함께 참여해주고. 교회 공동체는 친교 공동체입니다. 여러분, 예배만큼 친교가 중요합니다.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구역 예배 드리고 밥 먹고 간식 먹고 부침개 먹고, 우리 구역은 먹는 구역이라고. 그게 지금 얼마나 좋은 건지 아십니다. 아십니까 여러분? 먹는 거 없이 뭐가 됩니까? 다 먹자고 하는 일인데. 먹는 거 없이 뭐가 되냐고 여러분. 우리가 친교하는 일에 먹는 거 없이 뭐가 돼요? 아무것도 안 되잖아요. 구역 예배 드리는 우리 구역은 그냥 영적으로 나아갑시다. 기도만 하고. 그 구역은 틀린 구역이에요. 영적으로 먹는 게 있다니까요. 친교 공동체는 교회가 가는 것 중에 매우 중요한 것인데 현대 교회는 이 친교가 죽어 있어요. 교인들끼리 누군지도 몰라요. 우리 교회 교인들이 몇 명 되지도 않는데 여러분 다 압니까?
평생에 처음 보는 사람이라고 생각한 사람이 있다니까. 같이 앉아서 예배를 드린다니까. 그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지금 내가 이 성가대 한 사람 딱 일어 세워서 성가대에 있는 사람 이름 알아라 해도 모를 거예요. 모른다니까. 아세요? 모르잖아. 그게 무슨 친교야. 이름도 모르는데. 우리는 교회 공동체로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함께 모여 사는 사람들로서 서로가 서로를 알기 위해서 노력하고 애써야 되는 겁니다. 구역 안에서 노력하고, 적어도 구역 안에 있는 사람들은 그 집에 누구가 있는지, 자녀의 이름이 무엇인지, 그 자녀가 어느 학교에 다니고 있는지, 그리고 그 자녀의 소원이 무엇인지 알아야 기도를 해줄 거 아닙니까? 알아야. 제가 우리 교회 아이들 이름을 알려고 무지하게 무지하게 노력을 합니다. 근데 머리가 얼마나 나쁜지. 제가 옛날에 대학 다닐 때는요, 하룻밤에 대학 노트 20장을 다 외웠어요. 안 믿으세요? 하룻밤에 대학 노트 20장을 다 외웠다니까요. 일주일 놀아도 하루 공부하면 A 맞았어요. 근데 지금은요, 애 이름을 왜 안 오면 그 이튿날 되면 잊어먹어요. 심방 가서도 저 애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얘 이름이 뭐였더라? 그 시기였는데. 그만큼 나이가 들면 머리가 어쩔 수 없나 봐요, 여러분. 그래도 알기 위해서 노력해야 돼요, 여러분. 적어도 여러분이 한 구역 안에 있다면, 한 기관 안에 있다면, 그래도 그 집에 아이들의 이름을 알아야 하고, 적어도 교인들의 서로 간의 이름을 알아야 하고, 그 사람의 친교잖아요. 이름도 모르는데 무슨 친교? 어? 무슨 친교? 얼굴도 모르는데 무슨 친교? 시장에 가서 막 열심히 싸우고 그 다음날 주일 와서 보니까 그거 있는 그게, 어? 여러분 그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있을 수. 그래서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요, 싸울 때도 조심해서 싸워야 돼요. 혹시 사랑선교 교회 아니거든 싸우고 이래야 되지. 에? 혹시 물어봐야 돼요. 사랑선교 교회 얼마나 민망하겠습니까? 열심히 싸웠는데 주일날 교회 오니까 있는 거예요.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가 하는 일에 자주 참여하고, 예? 우리 구정 때 되면 윷놀이 하잖아요. 윷놀이. 윷놀이도 참여하고, 그래 또 얼굴 한번 익히고 어디선가 보기는 봤다 정도는 돼야 되지, 생전 안 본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안 되잖아요, 그거는. 여러분. 교회는 친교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선교 공동체이고 봉사의 공동체이고 예배의 공동체이고 사명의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이거 기억하시오. 혼자가. 너무 별나게 그러지 말아요. 목사가 심방 간다고 막 어서 오십시오 이래야 되지. 우리는 목사님도 안 원하고요. 뭘 원하십니까?
우리는 구역 예배도 싫고요. 아, 좀 드리면 어때? 청소가 안 됐다고. 청소 너무 하지 마요. 적당하게 해야 되지. 예? 그렇잖아요, 여러분. 그냥 함께 살아가는 삶의 공동체로서 얼마나 좋습니까? 가까이 사는 내 사랑하는 믿음의 공동체 식구들이 가족보다 친척보다 더 가까운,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나를 염려해주고 나를 걱정해주고 내가 힘들 때 도와주고 위로해주는 믿음의 공동체가 함께 만나는 그 공동체의 자리가 얼마나 복된 자리입니까? 여러분, 교회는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공동체입니다. 함께 가는 사랑선교 교회, 함께 우리가 힘을 합하여 세워가는 사랑선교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주의 거룩한 뜻을 이루시리라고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